자, 안녕하세요. 멜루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림버스 컴퍼니의 이제 새로운 인격이랑 그리고 7장 이제 10월 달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곧 나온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되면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했는데 요새 너무 시간이 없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녹화본으로 녹화되는 점 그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림버스 컴퍼니.
아, 소리 좀 작다.
떠들지 말고 줄 똑바로 맞춰서세요.
근데 이번에 진짜 동부랑 다르게 약간 옛날 느낌이네.
아침 조회부터 한 소리 듣는 건 질색이라서.
그러니까 동부 같은 경우에는 현대식이라면 서부는 약간 영국의 옛날 느낌으로 좀 많이 낸 느낌이 확실히 강하게 있네.
서부에서 스스로를 기사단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을 너무 믿지 마세요. M사의 월면 기사단처럼 날개 소속이면 모를까. 보통은 해결사 사무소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칼이 약간 넓적하면서 그냥 긴 그런 느낌?
괜한 로망을 가지고 접근했다가 피보지 마시고 보호 의뢰는 받은 만큼 확실한 저희 츠바이에 의뢰하시죠.
대검? 쪼끔 특이하다고 할까 신기하다고 할까 적응이 안 되네요.
인명피해 없음, 기물 피해 경험. 완벽한데요? 소문이 퍼지면 당분간 귀하신 분들의 영지보호 의뢰가 끊이질 않겠어요.
일단은 뭐 이제 디렉터가 이제 동부랑 좀 서부는 다르게 확실하게 내겠다. 이제 서부 같은 경우에는 옛날 기사 같은 느낌을 낸다고 했는데 솔직하게 그냥 나는 이제 좀 검사 느낌으로 해 가지고 그냥 좀 기다란 검, 그냥 짧은 이제 그냥 리치? 그냥 그런 느낌을 주는 줄 알았는데 그냥 대검으로 그냥 검을 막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나는 딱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방패랑 칼같이 따로 드는 그냥 방패병 같은 느낌으로 좀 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랑 좀 다르게 그냥 대검으로 맞고 싸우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내네요. 그런 느낌이라 쪼끔 특이하다고 할까 신박하다고 해야 할까, 이거는 나와 봐야 알 것 같은데, 근데 문제가 지금 사람들이 안 쓰는 덱이 진동이란 말이야. 지금 진동 메타 너무 애매해 가지고.
가지고 접근했다가 피보지 마시고 보호 의뢰는
근데 이게 진동으로 나와서 참 애매하게 됐네. 그러니까 이게 3승가 아니면 이게 반격 시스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반격 시스템에다 두 번 팅팅 치니깐 이게 진동 탕 터진 거잖아요. 그래 가지고 이게 쓰기가 참 애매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그레고르도 그 츠바이 협회랑 나왔는데도 지금 안 쓰잖아요. 버프만 쓰이지. 근데 얘도 지금 뭐가 간지나고 좋아요. 그러니까 잔다르크 느낌이 나거든. 그러니까 옛날 이제 좀 유명한 기사인 잔다르크 그런 느낌으로 좀 낸 느낌이라서 좋긴 좋은데, 근데 진동이랑 지금 영상을 보면 너무 뭐가 애매해, 성능이. 그래가지고 나와도 어디에 쓰기가 애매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지만 지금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성능이 애매하게 나온 것 같다 라는 느낌이 좀 생각이 크게 느껴집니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7장 퀴즈 한번 보겠습니다. 아, 화면 잘렸다. 잠깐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죠? 인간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못된 혈귀들이네요. 어떻게 할까요? 자, 못된 혈귀들은 물리칠 절호의 찬스입니다.
약간 카니발 느낌. <laughs>
너무 신나지 않나요?
약간 그 퍼레이드 같은 카니발?
떠올려보세요. 당신이 겪은 모험의 나날들에 대해서.
이거 헤세드 느낌이네. 홍차 좋아하는 친구.
본인이 다 말하기에는 입 아플 정도로 위대한 모험을 하고 온 자인 것은 맞다네. 허튼 수작 부리지 말게나! 보물을 찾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놈 같은 악한 혈귀를 물리치기 위해 우리는 이곳에 왔으니 멈춰!
아, 요 돈키호테 이거 그 목마 탄 거 보네.
멈춰라, 로시난테! 당장 멈춰!
야. 오, 야, 잠깐만. 오, 야, 이거 진짜 이쁘게 엄청 잘 나왔네.
아, 이걸 말해두는 편이 좋겠군. 그들은 너희의 생각보다 피에 대해서 더욱 절실하다.
와, 근데 진짜 내가 늘 느낀 거지만 6장 이제 PB에서도 내가 예전에도 말했잖아요. 물론 다시 보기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6장 PB를 보면서 아, 이 정도까지 계속 퀄리티를 업그레이드하면 다음 시즌에는 어떻게 나올지 걱정이 된다. 이거부터 더 업그레이드 가능하겠냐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이거보다 더 퀄리티 업그레이드해서 나와서 엄청 기대가 되네요. 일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니발, 이제 놀이공원이죠. 놀이공원에서 이제 헬기들 만나서 대한 이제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인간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못된 혈귀들이네요. 어떻게 나요?
입 아플 정도 짝 부리지 말게나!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6.5장에서도 나왔잖아요. 이제 6.5장에서 이제 돈키호테가 이제 혈귀에서 물려서 진짜 제2, 그러니까 제1은 아니지만 제2단계에, 아, 제2의 이제 혈귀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혈귀 중에서 어느 정도 엄청 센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빨간 색깔 오라만 보이고 그 외에는 공개 안 돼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기대했단 말이에요. 돈키호테 혈귀는 대체 어떻게 생겼냐. 그래서 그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공개된 거 보고 와 진짜 돈키호테에다가 제대로 뽕을 뽑으려는 그런 게 있었어. 근데 진짜 퀄리티 확실하게 좋아. 아마 이렇게 돈키호테 내주면 나는 무조건 뽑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거 에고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그거야. 인격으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PB에 이게 영상 같은 거 나오면 거의 다 에고로 나오지 인격으로는 절대 거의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쉽게 이거는 인격이 아니라 에고로 나오지만 그래도 돈키호테가 뱀파이, 그러니까 혈기랐다면 이렇게 나온 거는 아 이거는 무조건 패스 질러서 해야 한다라는 그게 보여요. 아 확실하게 퀄리티는 엄청 좋아 보인다. 그래서 좋다. 그리고 진짜 이쁘게 잘 뽑았어. 그러니까 사람들의 궁금증을 잘 풀어주고 그거에 대한 상상도를 엄청 키워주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들은 너희의 생각보다 피해가.
아 그리고 이거 이야기는 지금 나도 잘 몰라. 이거는 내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을 중간이나 거의 끝말에 내가 유입을 해가지고 잘 몰랐는데 이걸 알아보니까 이제 로보토미의 그 공식 이제 프문에서 공식 이제 소설인 이제 뒤틀린 함정이라는 내용이 있었대요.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탐정들을 더빙이 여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그걸 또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7장 다 와서 이제 또 뒤틀린 함정이랑 그다음에 이제 림버스 공식이랑 이제 여러 가지 섞으면서 이제 이야기 나온 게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뒤틀린 함정 이야기는 또 이제 거기서 나왔죠. 5.5장 검계에서 이제 해수할 때 이제 거기서 또 내용 나온 거 보면 이제 앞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스토리가 준비된 게 재밌어 보입니다. 확실하게 기대가 되고. 그리고 아 돈키호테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 이거는 사람이 뻑간다라고 말해도 아 인정한다. 아무튼 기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일단 나온 대로 또 기다리면서 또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